아, 이거 이거 앞전 영상에 이 시보리와 고무줄을 댄 영상입니다. 이 구독자분께서 전화가 와서 다시 영상을 올려드릴게요. 자, 원판을 잘라서 시보리를 대고 어, 고무줄을 이 안에 넣고 고슈라가 이렇게 반듯하고 사선으로 이렇게 이어졌어요. 이건 모양을 내려고 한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고, 어, 요 사선을 쉽고 정확하게 반듯하게 잇는 방법을 잘 모르겠다고 이걸 질문을 하셨는데, 어, 이게 잘 못하다 보면 삐뚤어진가 봐요. 초보자분들께서는 여기도 잘못하다 보면 이렇게 툭 튀어나온 경우가 있답니다. 그래서 아, 그거 설명을 어, 제가 유튜브로 해드리기는 조금 그렇고 제가 카톡방에서 해드리겠습니다. 저희 수선박사 카톡방이 있으니까 카톡방에 들어오실 거면 저한테 전화를 주시면 제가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 카톡방에 말입니다. 사람이 여러 군데에 사람들이 계시다 보니까 아, 뭐 경력이 뭐 삼십 년 넘었니 오십 년 넘었니 뭐 이렇게 해가지고 서로 잘났다고 막 얘기한 사람들이 있어요. 아, 근데 일이라는 것은 초보자한테도 배울 게 있습니다. 조금 겸손하신 분들이 많아졌으면 좋겠고, 뭐 그렇다고 뭐 제가 잘나서 뭐 잘한다고 얘기하는 건 아니고 저도 항상 여러분들한테 배웁니다. 여러분들이 그 점 참고하시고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뭐 이, 이것뿐만이 아니라 이보다 더 좋은 것도 이렇게 유튜브로 이렇게 얘기 못하는 거, 또 고객님들이 몰라야 될 거, 같은 업자끼리 저기 이만 알아야 될 것도 있는데 그걸 유튜브에다 다 공개할 수는 없잖아요. 그걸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서 더 궁금하거나 이런 게 있으시면 저한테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건 뭐 누구나 비밀은 있다, 아, 뭐 이렇게 생각하시고, 기술이란 건 누구나 다, 아, 초보자가 되든 중간 기술자가 되든 고급 기술자가 되든 다 서로 어, 배울 점이 있는 것입니다. 뭐 내가 오래 했으니까 내 것만 오라, 아, 내 것만 옳다고 이렇게 고집 숙이는 것도 잘못된 거고, 항상 겸손하게 어, 배우는 마음으로 누구 것도 이렇게 경청해주고 인정해 줄 수 있는 이런 넓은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궁금하시거나 아, 더 뭐 이것뿐만이 아니라 다른 것도 이렇게 알고 싶으신 분은 저한테 전화 주셔서 카톡방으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. 예, 유튜브 영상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. 감사합니다.